태풍 카눈 북상으로 새만금 잼버리 야영장을 떠난 삼천여 명의 대원들이 충북을 찾았습니다. 이들은 공식 대회 일정인 오는 십이일까지 도내 곳곳에서 머물며 여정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유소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른 아침 새만금 야영장에서 잼버리 대원들을 태우고 출발한 버스가 속속 도착합니다. 천오백 명이 넘는 일본 대원들이 닷새 동안 숙소로 사용할 구인사에선 다도와 명상을 포함한 템플스테이가 진행됩니다. 단양군은 대원들의 조기 퇴영 아쉬움을 달래기 위한 전담팀을 꾸렸습니다.
어떤 내부 공연이라든가 또 어, 지금 그 구인사에서도 어떤 바라춤이라든가 어떤 이런 프로그램 공연을 좀 준비해서 제가 여기 그 구인사 내에서 어, 안전하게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충북 방문단은 한국인 오백이십 명을 포함해 네 개국 삼천이백여 명에 이릅니다. 일본이 천오백칠십칠 명으로 가장 많고 칠레 천백이십 명, 온두라스 마흔한 명 순입니다. 각국 대원들은 청주와 충주, 진천, 음성, 단양에 마련된 일곱 개 숙소에 분산돼 여장을 풀었습니다. 대부분 방학을 맞아 비어있는 대학 기숙사와 공공기관 숙소들입니다. 이곳 충북대 기숙사 두 개 동에선 이백 명이 닷새간 머물게 됩니다. 도착 첫날 휴식을 취한 대원들은 이튿날부터 본격적으로 충북도와 각 시군이 마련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충북도는 태풍 상황을 대비해 실내 프로그램도 마련했습니다.
현재까지는 한 열 프로그램을 하는데 그거는 저 실내에서 하는 경우에는 문화 공연을 저 프로그램을 일단은 어, 시군에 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어, 시설별로 여건에 맞게 문화 공연을 좀 할 수 있게 이렇게.
조기 퇴영한 영국 대표단도 충북에서 일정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이백여 명의 영국 대원들은 구일 오전 서울 용산에서 출발해 청남대를 관람한 뒤 보은 법주사와 세조길을 찾을 예정입니다. 폭염의 미숙한 운영으로 지탄을 받다 결국 태풍으로 조기 철수까지 하게 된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닷새 동안의 노력이 사 년을 기다려온 참가자들의 짙은 아쉬움을 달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